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일단은 어제 미 증시가 굉장히 좋게 상승 마감을 해 주었죠. 상당히 나스닥도 2%대, 다우 S&P 500 할 것 없이 1.5% 이상 상승 마감을 해 주었는데, 참 안타깝게도 넷플릭스가 시간 외에 급락을 하면서 그러한 상승 효과를 시가 갭에 많이 녹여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일봉상에서 위치도 그랬고요. 또 오전에 9시 10분 딱 정확히 제가 회원님들과 방송하면서 9시 10분 딱 되었을 때 눌림도 안 들어가려고 했던 이유가 시작하면서 나왔던 외국인 기관의 코스닥 매도세 자체가 800억에 육박했기 때문에, 오늘 어제 미국의 시장은 어제 국내 증시의 반등이 선반영이 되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일부 하면서 오늘 시장을 대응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순환매가 매우 빠른 시장 흐름 속에서 곡물, 식품, 철강 할 거 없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시장입니다. 쌍용차, 쌍방울과 KG그룹의 시소게임도 굉장히 가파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소수의 수급주들의 움직임, 그리고 실적 시즌에 따른 넷플릭스 급락과 금일 테슬라 실적 발표와 파월 발언 등등 호재일 수도 있고 지뢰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라 굉장히 요즘 시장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고 또 너무나 빠른 시장에 눌림목도 쉽게 공략하기는 어려운 그런 환경이 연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난이도가 상당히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잘하는 매매 위주로 혹은 내가 이 시장에서 자꾸 손실이 난다 했을 때는 잠시 멈춰보고 시장을 한번 그냥 관망해보는 것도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소수의 수급주가 왜 지금 시장에서 연속적으로 더 높게 올라가냐. 지금 증시가 최근에 계속 우하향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지지부진하죠. 외국인과 기관들도 서로 합심해서 어떠한 종목군들을 이제 의도적으로 올리는 부분이 존재를 하는데요. 그들도 수익률이라는 부분을 메꿔놔야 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지금 시장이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전반적으로 좋은 시장은 아니구나라고 저는 느껴지네요. 자, 오늘 시장, 양시장 갭 상승 이후에 코스닥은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마감이 되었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낙폭을 회복하면서, 그리고 일부 대형주들이 낙폭을 회복하면서 일단은 시가 위로 좀 돌려줘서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기에는 어려웠다. 단지 이제 어제 코스닥에 유의미한 수급이 들어왔는데 오늘까지 연속이 됐더라면 정말 좋았겠죠. 그렇지만 그 수급이 연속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일단 여전히 시장 답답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이 연속되고 있다 정도로 생각이 드네요. 해외 증시 국채금리가 추가 상승을 하고 세인트루이스 블러드 총재의 매파적 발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가와 천연가스가 일부 하락하자 특별한 호재 없이 기술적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잘 마무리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넷플릭스가 러시아발 가입자 감소, 그리고 1분기에 뭐 200만 명 가까이 가입자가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일단 시간 외에 한 24, 5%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 이러한 부분 때문에 미 증시의 반등에 크게 효과를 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장중에 중국 시장이 조금 많이 빠졌었는데, 일단 중국이 지난번에 지준율 인하를 했었고 오늘은 금리 인하까지 시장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았던 부분이 시장에서 약간의 실망으로 작용을 하면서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CATL의 급락 그런 부분도 함께 영향을 미쳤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시가는 나쁘지 않았는데 이따 차트에서도 보겠지만 이 코스닥 저항 구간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오늘 봤어야 되겠다라고 보여주고, 그렇다고 지수가 막 급락하고 그럴 가능성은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 일단 오늘 밤 미국은 테슬라의 실적 발표와 또 메타의 게이밍쇼 이슈가 있었고요. 연준의 베이지북 공개, 그리고 파월의 발언이 예정이 되어 있죠. 베이지북 상에서는 뭐 좋은 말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파월은 저는 소방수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무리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내일장 국내 증시 오늘 나갔던 수급이 다시 들어오는지 지켜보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환율 같은 경우도 꺾일 기미를 보이지 않다 보니까 외국인 수급이 자꾸 들쭉날쭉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조금 변화가 생겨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시장 정말 종목과 함께 미쳐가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구나 생각이 많이 듭니다. 특히 장초반 9시 30분 이내에 말 그대로 쇼부를 확실히 보던지, 그리고 이후에 변화되는 순환에 빠르게 편승하든지, 아니면은 제가 지속 말씀드리는 소수의 수급주에 편승하든지 하는 방법뿐이 단기 매매에는 답이 없어 보인다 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테마 순환매가 너무나 매우 빠른 시장임은 인정해야 되며 이럴 때일수록 절제와 무조건 대장주 공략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될 것 같네요. 대장주는 그래도 낙폭이 생겨도 반등도 크게 나오기 때문에 살아날 자리는 대부분 주기 때문이죠. 자, 오늘 어제까지 곡물 관련해서 정말 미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지바이오 저는 상따, 그러니까 풀 때 그냥 자동 매도 감시 주문해서 그냥 팔려버렸는데, 뭐 일부 회원님들은 상따 하셔서 큰 수익 냈던 것 같고, 오늘 곡물에 이어서 이 테마가 식품 쪽으로 이어지면서 오늘 식품주들이 굉장히 오전에 핫하게 움직였죠. 일단은 한국맥널티 지난번에 이 커피값 인상에 대한 이슈에 한번 급등, 또 오늘까지 연속해서 올라주었고, 서울식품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수산, 아직 순환매가 좀 덜 나온 부분인데 수산 쪽으로까지 순환매가 이어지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곡물 같은 경우에는 내일 한일 사료가 정지해서 풀리죠. 이젠 정말 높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정말 높은 것 같다라고 저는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또 오늘도 시장 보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쌍용차 관련된 뭐 쌍방울, 광림 이쪽에서 이제 되돌림 파동이 강하게 나왔고, 또 오후에는 정말 장 마감 직전에 KG그룹 관련된 섹터가 또 올라오면서 이쪽에서 또 거래대금을 뺏어가고 시소게임을 벌이는 모습, 그 다음에 일동홀딩스 끝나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모습에 너무나 소수의 종목으로 집중되는 모습이 사실 위태위태하면서도 이쪽 안에서 매매를 하지 않으면 굉장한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그리고 시간 외에서 장중에도 이슈가 좀 있었는데 시간 외에 다시 한번 기사가 조금 부각이 되었죠. 이 기사는 한번 봐보면은 이제 이 원전 18기 수명을 늘린다. 기존 10기에서 이 법을 좀 바꿔서 수명을 18기까지 늘리겠다. 그러면 원전 비중 그렇게 함으로써 이 에너지에서 원전 비중을 30%대까지 끌어올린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일단 시간 외에 원전주들이 대거 강세로 좀 전환을 하면서 움직였는데요. 내일 이런 부분이 시장에 반영이 되는지 좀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철강 섹터 또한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죠. 여기 기사가 베이징 인근 주요 철강 생산 기지 탕산 임시 봉쇄 이슈가 일단은 철강 섹터 좀 강했는데 내일까지, 네, 제가 볼 때는 내일까지 추가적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왜 곡물이 더 이상 힘을 못 쓸 거고 식품주 또한 이 시세가 그렇게까지 갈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철강 쪽으로 해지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자, 시장 보면서 이어가도록 하죠. 자, 지수를 한번 놓고 보면요. 오늘 시장 추가 상승을 하더라도 나스닥이 밀려 있고 코스닥이 21선 이평에서 저항을 맞는 자리에서 출발을 하는데, 지금 이런 음봉들 있죠. 네, 음봉들 강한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 좋으나 강하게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면 항상 주의하고 봐야 됩니다. 일단 시장 견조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만약에 빠지더라도 이러한 저가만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이 자리가 작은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은 있어 보이네요. 자, 원전주들부터 오늘 하나 하나 볼게요. 일단 두산중공업, 최근에 외국인 연기금 수급이 계속 좀 들어오는 모습에 쉽게 바닥은 깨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전 여전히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요. 다음 주에 뉴스케일 파워의 상장이 있죠. 그래서 원전이 여전히 좀 강한 모습을 띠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자, 한신기계 오늘 장 마감 이후에 또 공시가 하나 나왔는데 자사주를 11일부터 해서 오늘까지 전량 매도를 다 했다. 그러면 일단 자사주 매도로 나올 100억의 물량은 시장에 전부 다 출회가 됐기 때문에 나름 가볍게 움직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사주 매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하다. 대장이 아직도 바뀌지는 않은 것 같네요. 저는 대장이 바뀌었을 거라고 좀 봤는데 시장에서는 그냥 여전히 한신기계가 대장 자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매물대를 먼저 항상 생각을 해놓고 좀 보면 좋을 건데요. 일단 시간외 가격이 17,050원, 내일 시가 갭을 들었을 때 이때 발생된 거래 대금보다 훨씬 많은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이거를 뚫어줘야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우 높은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힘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또 최근에는 시장 자체가 정말 말 그대로 미쳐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종목을 볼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안타까운 마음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등주로 일진파워, 같은 의미에서 좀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사실 지금은 이제 한 차례 높은 파동을 준 이후에 되돌리기 때문에 가장 강한 종목에서 한두 종목만 집중적으로 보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신기계와 일진파워, 두산중공업까지만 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금강철강이 상한가에 들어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매매를 아쉽게도 못했습니다. 네, 알고는 있었던 재료인데 사실 거의 바닥에서 들어갔다가 이런 자리에서 좀 안 가길래 그냥 여기서 들어갔다가 그냥 대충 팔아버렸는데, 이때 이제 기사가 중국의 탕산시의 봉쇄 이슈가 좀 강하게 작용하면서 오후장에 매우 빠르게 올라갔네요. 사실 금강철강이 이렇게 올라올 때 하이스틸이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는데, 사실 이런 자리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지지와 저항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또 강하게 거래대금이 폭발하는 이러한 지점에서는 매매를 동참했어야 될 오늘 종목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매매를 좀 못해서 이거는 좀 아쉬웠고요. 오전장 식품주들이 좀 강하게 올라왔죠. 장 초반에는 서울식품, 그 다음에 뭐 크라운 해태홀딩스, 크라운 해태가 아니라 먼저 대상홀딩스 우가 매우 빨리 상가에 들어갔습니다. 상가에 매우 빨리 들어가면서 이 시점부터 뭐 한국 맥널티라든지 그 다음에 서울식품 이렇게 좀 올랐는데요. 저도 처음에 이제 회원님들한테 시장의 대장이 서울식품이 움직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한국 맥널티로 좀 수급이 옮겨가면서 사실 너무 빨리 움직여서 제대로 매매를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서울식품 같은 경우에 한 2, 3일 전에 한 차례 매매를 했었었고, 오늘도 시가 좀 올라올 때 이런 구간에서 저는 직전 고점에다가 매도를 한다라고 했는데 굉장히 또 강하게 올라서 이 위에는 파동은 다 먹지는 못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성기업이라는 종목도 강하게 올라왔죠. 이 구간에서 돌파짜리 10,000원 좀 넘었을 때 당일 10,300원 이 윗꼬리 돌파를 좀 예상을 하고 좀 들어가서 이거는 조금 길게 수익 실현을 좀 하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할로 좀 챙기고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식품주 위주로 오늘 시장이 강하게 좀 올라왔고, 철강 위주로 종목군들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너무나 시장의 순환이 매우 빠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일동 홀딩스 매우 높죠. 매우 높은 구간에서 파동을 1차, 2차, 3파동의 연장파동을 매우 가파르게 주는데요. 사실 이런 종목을 공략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뭐 정형화되어 있는 패턴에 의해서 종배라든지 뭐 트레이딩을 한다면 모르겠으나 굉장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동제약 이런 종목군들, 그리고 쌍방울 이런 최근에 단기 굉장히 낙폭이 커서 낙폭과대 성격에서 되돌림 파동이 나오는 종목군들의 흐름인데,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 쌍방울과 쌍방울과 KG, 아니 메이슨 캐피탈, 그리고 KG 스틸, 이 종목군들이 명확하게, 아주 명확하게 이 시소 게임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명확하죠. 아주 아주 명확하게 쌍방울이 고점을 치고 꺾이면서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는데, 사실 KG스틸이 올라오는 이 시점 자체가 조금은 저는 아쉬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KG스틸 이 자리, 이 구간에서 올라올 때 얘가 꺾여서 올라왔는데, 사실 KG스틸 자체가 오늘 대장이지를 못했고 대장이 되지는 못한 상태에서 이 메이슨 캐피탈이 대장으로 치고 올라왔죠. 그리고 KG스틸 자체의 시가총액이 무려 2조 4천억이나 되다 보니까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KG스틸을 매매하는 게 좀 머뭇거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는 짧게 좀 했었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돌파하는데 다 매도가 돼버렸고, 그때 메이슨 캐피탈이라는 종목 좀 매매가 됐었는데요. 얘도 올라가는 구간에 물량을 털렸고, 그래서 크게는 상한가까지는 끌고 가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름 한 7%대 정도는 됐던 것 같은데, 워낙에 장 막판에 올라가 버리니까 매매 자체가 쉽지는 않은 부분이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 종목군들을 제가 몇 개를 쭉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의 시장 자체가 완전히 이런 투기 성향이 매우 강한 시장이 연속되다 보니까 높고 급등락이 심한 종목군들 안에서 대장주 매매를 안 할 수가 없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철강 종목군들 볼게요. 금강철강. 일단 오늘 상한가에 좀 들어갔죠. 금강철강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쭉 펴보면 연중 최고가에 올라섰습니다. 작년 3월 달에 대파동을 주고 오늘 신고가 돌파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뭐 상한가 자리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신고가에서 나온 상한가라 내일 한 차례 더 움직일 가능성도 있지 않나 싶고요. 하이스틸도 보면은 많은 매물을 소화하고 신고가 영역에 들어가면서 일단은 상한가가 나왔죠. 근데 이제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렇게 상방 추세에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 추가 상승을 할 때 이 각도가 매우 가팔라졌다라고 좀 볼 수도 있지 않겠냐 생각도 듭니다. 매우 빠르게 올라가서 일단 내일 좀 보긴 할 텐데 좀 봐봐야 될 것 같네요. 요새 너무나 뭐 한일 사료 얘네들 급등하면서 이런 이 중소 테마 섹터가 너무 과열권으로 강하게 날아가다 보니까 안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식품 관련해서 대형주들 몇 개 보면 CJ제일제당이 최근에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바닥권을 좀 돌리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40만 2천원이라든지 윗꼬리를 돌파한 자리, 즉 40만원 언더 구간에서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단기적인 박스권을 돌파한 대형주의 흐름이니까. 그리고 풀무원도 여기에서 이 단기 박스권을 일단 돌파를 하면서 움직이고 있죠. 단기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종목도 18,000원까지 밀렸을 때 다시 올라가는 관성의 모습이 나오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순환매가 뭐 식품으로 또 돌고 있는데 또 수산 쪽 섹터로 돌아가는지, 오늘 뭐 한성기업이 좀 올라오기는 했는데요. 한성기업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 참치 가격 또한 굉장히 지금 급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봉쇄로 인해서 이 식품 가격 또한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요. 사조씨푸드 참치 가격 상승에 따른 이슈가 부각이 되었을 때 이런 구간이 돌파가 된다면 단기 슈팅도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도 관심 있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최대 악성 매물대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악성 매물대 하나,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이 악성 매물대인데 어떠한 이슈를 동반해서 올라가게 된다면, 그리고 이날 발생된 윗꼬리를 오늘 일부 회복하고 마감이 됐기 때문에 좀 밀리더라도 좀 기다렸다가 돌파하는 흐름을 놓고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곡물, 철강, 식품, 그 다음에 뭐 해산물 이런 쪽까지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쪽 종목군들 보시면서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최근에 보면 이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 사는 종목군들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소수의 종목으로 압축을 많이 한다라고 저는 느껴지는데요. 특히 이제 코스닥에 보면은 최근에는 LNF를 기관과 외국인이 굉장히 많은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렸죠. 그 이후에는 이제 코스모 신소재로 수급이 넘어가서 계속 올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군들, 수급이 강한 종목군들은 쉽게 죽지 않습니다. 돌파한 자리에 눌렸을 때 충분히 받아볼 수 있는 자리들이고요. 코스모 신소재, 그 다음에 비에이치, 애플발 RFPCB를 하는 종목이죠. 이 또한 수급의 연속성이 확인되는 종목군들, 그 다음에 해성디에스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어떠한 연유에 의해서 빠지게 된다면 계속 관찰하고 지켜보고 기다려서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 다음에 자화전자 계속 급등하고 있는데 이 종목도 계속 기다려야죠. 이런 자리가 내려오는지. 그리고 로봇의 SPG라는 종목도 좀 내려오면 좋겠다라고 느껴지는 우수한 종목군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정말 종목 압축이라든지 종목 선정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종목 선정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만큼 시장 쉬운 시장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